BJ 박민정은 현재 아프리카 BJ 겸 유튜버로 활동하고 있다. 1995년생으로 올해 나이 만 29세이다. 약 8년 전인 2016년 유튜브에 영상을 올리는 것을 시작으로 아프리카 TV도 함께 시작했다. 유튜브는 50만 명의 구독자, 틱톡은 630만, 인스타그램은 100만 명의 팔로워를 보유하고 있을 만큼 팬덤이 큰 BJ다. 주로 캠방, 댄스 영상, 게임 방송 등등 다양한 영상을 올리고 있다. 과거에 어린이집 선생님을 하기도 했다고 하는데 2019년에는 맥심 표지 모델로 발탁되기도 했으며 글래머러스한 몸매로 많은 남성들에게 인기를 끌기 시작했다. 2018년 8월 박민정은 유튜브, 인스타를 제외한 아프리카 TV를 그만둘 것이라고 선언했는데 많은 악플의 상처를 받아서 그랬던 것으로 보인다. 그렇지만 2019년 3월 다시 복귀를 했는데 방송을 쉬는 동안 남자친구를 사귀고 성형수술도 했다고 밝혔다. 사실 팔로워에 비해 일반인들에게는 크게 인지도가 높지 않은 편이었는데 2019년 8월 버닝썬으로 논란 중이던 CN블루 출신 이종현이 박민정에게 DM을 보낸 것이 폭로되면서 오히려 더 알려졌다. 당시 이종현은 박민정에게 뱃살이 귀엽다며 성희롱적인 내용이 담긴 DM을 보냈고 이에 박민정은 이 내용을 인스타 스토리에 폭로했는데 당시에는 많은 네티즌들의 응원과 지지를 받기도 했다. 이종현은 이미 나락으로 가는 중이었지만 이 사건으로 인해 결국 CN블루에서 탈퇴를 하게 됐다. BJ 오지은과 고등학교 시절부터 알고 지냈으며 2022년 처음 실제로 만났다고 한다. 그 이후로 두 사람은 서로의 SNS에 자주 등장했는데 압구정동에 위치한 새우공장이라는 술집에서 자주 목격되었고 가수 김희철과도 자주 함께하는 모습이 사진으로 찍히기도 했다. 박민정은 최근 청년코인과 연결되어 있다며 여러 유튜브 채널에서 그녀를 저격했고 이에 대해 입장을 밝혔는데 자신과 연관된 아무런 근거 없는 영상을 업로드한 경우 고소 조치를 취하겠다고 전했다. 그런 와중에 가세연에서 박민정에게 이와 관련된 내용을 질문하기 위해 연락을 했는데 인스타 스토리에 김세의를 저격하는 내용을 올려서 오히려 김세의가 역으로 빡친 나머지 박민정에 대해서 까려고 하는 상황이 되었다. 현재 여러 논란과 관련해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사실로 확인된 것은 없다고 하며 피해를 호소하고 있다.